아니, 조카 아닌 건 어차피 아니까 그냥 편하게 얘기해주세요. 그냥 얘기해주세요.
하니까 아시나 보네.
네, 유튜브 하시는 분이잖아요. 저는 그냥 저는 여기에서 상사 애들 입금만 받고 있는 사람이에요. 입금 내역 받으니까 한 1,000개 정도 남겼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다 오픈한 거예요, 저는.
프리우스 19년식을 490만 원에 살 수는 없는 건 아시잖아요.
네.
얘 울 때 계속 긴장하고 계속 떨고 잠 못 잤는데 걔 그거 생각 안 하세요? 왜 죄송하다고만 해요?
아니요, 아니요, 절대로 하지 마. 아니, 잘못했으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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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저는 이런 걸 원하는 것도 아니고 앉으시라고.
아니, 아니.
잘못했어요, 진짜. 저는 진짜 반성하고 있어요.
아우디 16년식을 구매하셨고요. 1,000만 원 정도 손해를 보셨습니다. 저랑 같이 인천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전화하는 깔고 가야 됐구나. 16년식.
요거를 지금 2050에 구입을 하셨는데 요게 지금 입금이 아마 1300인가?
네, 맞아요.
요럴 거예요, 아마 지금 들어간 게. 그래서 지금 마진이 제가 봤을 때 한 1000개 정도 남았더라고요. 어제 제가 내역을 아예 뽑아서 봤어요. 제가 이전비 들어간 거랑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요거를 만약에 제가 어제도 제시한 게 이 금액을 저희가 마진을 다 돌려드리고 오픈을 아예 다 한 다음에 그냥 아예 다 돌려드리고 요 금액에 그냥 호가에 파시는 게 어떻겠냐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손님한테.
그거는 일단은 제가 조카한테 어제
아니, 조카 아닌 건 어차피 아니까 그냥 편하게 얘기해주세요. 그냥 얘기해주세요.
하니까 아시나 보네.
네, 유튜브 하시는 분이잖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얼굴은 알죠.
일단은 제가 저기 수원에서 왔고요.
네, 네. 그냥 오픈해 주세요, 편하게.
제일 중요한 거는 워낙 이런 일이 많으니까 왜냐면 마음고생 몸고생 다 하고
예.
아, 예, 알고 있어요.
허위를 당한 자체가 일단은 뭐 며칠 동안 고생도 하고 했어요.
죄송합니다. 예.
잠을 못 잤다 그러더라고요.
네네네.
일단은 제가 얘기를 했어요.
네.
했는데 일단은 첫 번째로 뭐 허위매물 당한 자체가 뭐 상당히 기분 나쁘다고 하시고 찝찝하다 하시고 이 차도 자체도 상황도 모르는 상황이고 찝찝하니까 그냥 환불을 전액을 해주는 걸로 하시죠.
네네네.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저랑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그러면 그때 만났던 분 있잖아요. 120만 원 일단 보내줬다면서요. 이게 왜냐면 어차피 저랑 같이 동업을 하는 친구라서 그 친구랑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환불을. 왜냐면 제가 거기까지는 저도 얘기를 만약에 환불 조치를 한다 그러면 어차피 돈은 이제 그 친구가 쥐고 있는 거라 가지고.
제가 얘기는 일단 해놓을게요.
그건 언제 오세요?
네?
그, 금방 와요.
아, 금방 부르면 돼요. 그러면 차 이제 일단 올려가지고. 근데 저는 어떻게 한지 몰라요.
허위매물 나온 거예요. 네.
그거에 대해서를 저한테 얘기를 하지 마시고, 그거는 뭐 제가 와서 판매를 한 것도 아니고, 솔직히 막말로.
네.
네, 그쵸.
그거는 맞죠. 네.
저는 그냥 저는 여기에서 상사 애들 입금만 받고 있는 사람이에요.
네.
예, 그냥 그렇게 입금 받고 그냥 자릿세만 내준 애들 이렇게 해서 판매를 했는데, 그거를 저도 이제 민원이 들어오고 하니까 그걸 해결하고자 나온 거지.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저도 그러면 니네 오픈, 니네 받은 돈 다 나한테 깔아 해가지고 얘네가 처음에 저한테도 거짓말 했었어요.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뭐 얼마 입금 받았다 처음에 그래가지고 처음에 고객님이랑 전화했을 때 뭐 한 7, 800 정도 남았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처음에 통화를 했었고, 이제 두 번째 이제 뭐 제가 그러면 일단은 제가 뭐 이거 뭐야 제 내역이랑 이런 거 다 받아본다고 얘기했잖아요. 이제 저도 얘네들 말을 뭐 신뢰는 뭐 할 수는 없으니까 제대로. 그래서 입금 내역 받으니까 한 1,000개 정도 남겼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다 오픈한 거예요, 저는.
프리우스 19년식 490만 원짜리가 있다고 해서 일단은 왔고, 그 차를 보고 이제 계약금 165만 원 걸었어요. 그거 인정하시죠?
네.
프리우스 19년식을 490만 원에 살 수는 없는 건 아시잖아요.
네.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160만 원 계약금 걸었고, 이제 그쪽에서 하는 얘기가 사업자가 있으셔야지만 이 금액에 490만 원에 살 수가 있다가 말씀
대표님한테 뭔 말인지 다 얘기는 일단 다 들었어요.
예.
들으셨죠? 지금 그런 상황이고, 결론은 이 차를 못 사니까 아우디 이제 16년식을 2368만 원에, 그러니까 쉽게 해서 하바를 한 1,000만 원 정도 넣고 사셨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인정하시는 거예요?
솔직히 저희도 욕심이 좀 나서 그렇게 한 거는 진짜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일단 얘기 한번.
일단은 뭐 사과를 정식적으로 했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그리고 그 정 하는 사람은, 이 사람은 누구예요? 대표예요, 누구예요? 같이 공동대표를 하는 거예요? 직원은 아니고요?
네.
사실은 이 사람도 우리가 사과를 받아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아시겠지만 이 사람이 위협하면서 분위기 조성해서 뭐 다운 게 저기 뭐 합의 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예지가 겁이 나서 합의를 본 상황인 걸 아시죠?
그런 상황.
그때 저희는 다 퇴근하라고 해가지고 퇴근한 상태여가지고 그 다음에 얘기를 좀 들었었어요.
네. 네. 그 나중에.
그러니까 이게 잘하셔야 돼요. 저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우리 예지 씨한테 진심으로 이렇게 해주셔야 지금 이걸 합의를 보냐, 우리가 바로 신고 접수를 하냐 이 상황이거든요. 얘기하시면 돼요. 이거.
어떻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몰라서
뭐가 죄송하신데요? 궁금한데 뭐가 죄송하신데요? 어떤 행동이 어떻게 죄송하신데요?
일단은 솔직히 돈이 욕심이 좀 나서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고요.
얘 울 때 계속 긴장하고 계속 떨고 잠 못 잤는데 걔 그거 생각 안 하세요? 왜 죄송하다고 말해요? 뭐가 죄송하신데요?
저기요, 아니, 죄송한데요. 저희 사무실이 딜러분들이 지금 이 분위기 때문에 들어와서 일을 보셔야 되고 저희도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아무것도 못해요.
어디 갈까요?
여기 앞에 커피숍 있으니까 그쪽에 가서 좀 대화하실래요?
그래도 되는 거예요?
네, 뭐 상관없잖아요. 네, 네. 자리 좀 피해주세요. 네네. 저희도 일을 하는 여기 사업장이니까.
네.
네네. 들어가세요.
한 번 더, 넌 지금 처음 한 거야?
네.
친구도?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처음.
아, 그런 거 같아. 나도 사람 많이 만나봐서 알고 있어. 1,000만 원 벌면은 얼마 떨어져? 수당이. 10%? 100만 원밖에 안 되네? 그 또 1인당 100만 원이 아니면 나눠 갖는 거야, 100만 원.
나눠.
50씩? 아, 10% 100만 원, 100만 원 아니고 50, 50? 아, 100만 원씩? 그건 맞네. 10%는. 지금 피해 당하신 분한테 정확하게 확실하게 사죄를 하고, 우리도 뭐 시간 없이 계속 이거 가지고 끌 수는 없으니까 진실되게 사과했으면 좋겠다.
그래도 좋게 처음에부터 먹여 살려고 하니까 그때 돈 좀 벌어보자 하고 좀 사실 배운 것도 없어요. 지금. 배운 게 없어가지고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다 한 건데 이렇게까지는 제가 될 줄 몰라가지고 되게 죄송하고 좀.
아니요, 아니요. 그럴 땐 하지 마. 아니, 잘못했으니까.
아니, 앉으세요. 저는
이런 걸 원하는 것도 아니고 앉으시라고.
아니, 잘못했어요, 진짜. 저는 진짜 반성하고 있어요, 지금.
아니요.
앉으세요. 그러면 저도 무릎을 꿇어요. 앉으시라고요.
진짜 반성하고 있고요.
반성을 하고 계신다면은 제가 그 뒤로 한번 왔잖아요. 안 그래요?
네.
저 혼자 왔잖아요. 그럼 그때라도 기회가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와서 반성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런 식으로 하니까? 결국엔 그거 아니에요. 제가 입 다물고 있으면 그냥 넘어갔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자 혼자 와가지고 차 사고 허위매물 당해가지고 앞에서 막 위협감 조성하고 막 때렸다고 맞았다고 막 그렇게 연기했어? 맞았다고? 누가?
그때 뺨 맞으셨다고.
맞았어 진짜로? 아니면 너 얼굴 때 너가 때렸지? 그 연기한 거지?
일단은 그러면은 어떻게 뭐 접수하고요. 신청에 민원 넣고 경찰서에 뭐 허위 접수하고 세금 탈세로 세무서에 접수하면 돼요. 결론 그러면 다 끝나요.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 가면 접수되면 예, 저도 저 피해를 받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네, 전달을 해놓겠습니다.
오늘 뭐 보고 가려고 했더니 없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 원래 같이 나오려 했는데 저도.
예, 여보세요?
예.
구청에 민원 취소해 주시고 경찰 접수 취소해 주셨나요?
아, 제가 그때 입금해 주시면은 한다 했잖아요.
아, 지금 바로 해드릴 테니까 그러면 부탁드리고요.
그, 제가 카드가 10% 수수료 냈잖아요. 그것도 좀 돌려받아야 될 것 같아서요. 여보세요?
네.
예, 예. 그래가지고 20만 원을 제가 손해를 봐야 되는 건데,
예, 그거는 아닌 것 같아서.
저는 지금 220만 원 손해 봤어요,
선생님.
예?
저는 220만 원 손해 봤다고요.
근데 그거 손해보고 제가 손해를 봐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사기를 당한 건데.
저도 아닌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저도 지금 손해를 보고 남일 고객님, 저도 지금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하는데 그 캐피탈 같은 경우도 지금 수수료 제가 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니까 그거가 근데 제가 잘못해서 그런 건 아니잖아요. 제가 사기를 당한 게 제로 해가지고 제가 수수료를 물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건 아니었잖아요.
그거는 그거의 마진에 대해서 그런 거지 사기는 아닙니다. 판매에 대해서.
그래서 저는 20만 원을 손해를 봐야 된다는 건가요?
아니 그 부분 정도는 양보해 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왜 양보를 해야 되는지.
그럼 왜 남일고객 저희는 왜 그럼 220만 원이나 마이너스를 봐야 되는 거죠?
아니, 그래서 저 애초에 탈세를 하시고 사기를 쳐서 저한테 강매로 하신 거잖아요.
저희도 지금 충분히 양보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허위 매물로.
고객님께서는 20만 원까지 해가지고 얼마를 받으셔야 되는 거죠?
지금 265만 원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먼저 구청하고 접수 취소됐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제가 바로 이체해 드릴게요.
왜 또 말이 달라지세요? 제가 입금 받고 취소한다 했잖아요. 만약에 취소했는데 입금도 안 해주시면 어떻게 하시려고요?
네, 제가 바로 이체해 드릴게요. 저도 왜냐면 구청하고 저도 확인을 해야 되니까 구청하고 지금 뭐 경찰서에 지금 뭐 민원 그 접수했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거 취소 처리를 했는지 제가 확인되면 바로 이체해 드릴게요.
그러면 녹음하고 있으니까 제가 취소할게요.
저도 녹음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 저도 녹음하고
서로 녹음하고 있으니까.
네네, 취소 처리하고 그럼 바로 좀 전화 주세요. 바로 넣어드릴 테니까.
예.
네.
아, 예, 고객님 세일카입니다.
예, 예.
아, 그거 그러면 카드값 110만 원, 220만 원 그거까지 다 받은 거죠, 고객님?
네, 맞아요.
아, 손해보는 거 하나도 없으신 거죠?
네.
아유, 그동안 고생 많으셨네요. 마음고생 많으셨고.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객님. 네.